안녕하십니까. 마당탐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일요일 휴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예, 오늘은 고성 덕명항에 나왔습니다. 덕명항. 덕명항은 제가 2년 전에 한번 왔어요. 2년 전에 왔는데, 2년 전에 왔고요. 오늘 물때가 한 물 정도 되겠네요. 물때는 그렇게 좋지 않네요. 일단 여기는 전부 묵석이 많습니다. 묵석. 검은 돌에 문양이 들어있는데, 이런 걸 그림을 잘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여기 덕명항이 상당히 돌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건 전부 소품이에요. 소품. 소품인데 일단은 여기서 쭉 돌아보면서 좋은 모습을 한번 보이겠습니다. 아까 여기서는 소품인데 이런 소품 중에 이런 문양이 들어있는 게 있습니다. 산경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첩경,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앞뒤로. 요것도 그림이 상당히 좋네요. 예. 경도 아주 잘 나와 있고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출발하겠습니다. 이것도 모양은 좋은데 그림이 좀 약하네요. 예, 그렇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돌이 좀 얕긴 한데 이런 포인트만 있으면 됩니다. 이것도 산경으로 아주 잘 나왔네요. 산경으로 나왔고 이것도 뭐 월로 봐도 되겠고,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소품 이거는 칼라가 아주 좋습니다. 이것도 칼라가 잘 나왔네요. 이렇게 산경으로 이렇게 해서 경으로 보면 되겠네요. 단봉입니다. 단봉. 예, 이거 아주 월이 잘 하나 떴네요. 예, 예쁩니다. 여기는 전부 묵석입니다. 묵석인데, 묵석에 그림이 잘 뜬 것이 있어요. 잘 찾아보면 있습니다.
갱이 들긴 들었는데 좀 약하네, 약해. 미세한 갱이 이렇게 들었어요. 좀 더 먹으로 좀 많이 들었으면 이런 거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거는 모험은 없는데 요 안에 비치는 갱만 한번 봐볼게요. 갱이 참 예쁘게 잘 나왔네요. 이거는. 예, 칼라 문양만 보겠습니다. 칼라 문양이 요 조금 파가 나고 그랬네요. 예, 하여튼 그림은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보니 그림이 서로 마주보고 있는 그런 형상인데 <laughs> 상당히 예쁘네요. 이렇게 보면 되네요. 이렇게. 예. 예, 이거는 경만 한번 보겠습니다. 경만. 예, 칼라 아주 좋습니다. 네, 칼라색입니다. 여기는 아주 초소품입니다. 소품. 아주 적은 소품입니다. 매화석입니다. 매화석. 매화석도 있고 그렇네요. 앞뒤로 그림 다 좋네요. 예, 그림이 아주 좋습니다. 초소품인데, 한번 그림을 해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참 예쁘네. 나는 이 말 타고 가는 기수 같은데. <laughs> 아, 좀 아깝네. 색채석 한번 보겠습니다. 색채석. 아따, 예쁘네.
예, 이거는 월이 아주 잘 하나 나왔습니다. 위치가 조금 아쉽네. 아쉽고, 요즘에는 모암도 좀 떨어지고, 이 달은 진짜 욕심 많아. 이 월만 가지고 가겠습니다. 월만.